사실 저도 판사일 때 MBTI가, 왜냐하면은 이 생활 자체가 좀 폐쇄적이거든요. 아마도 분들은 좀 견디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팡팡 변호사 김태형입니다. 여러분, 법조인의 MBTI는 어떤 게 제일 많을까요? 사실 제가 변호사 된 지는 1년밖에 안 됐고, 만나는 변호사님들한테 MBTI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일정한 경향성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탐문을 해보지 못했고 데이터가 많지 않아서 변호사들에게 해당되는 MBTI가 어떤 경향이 강한지 단언하기는 어려운데, 판사 시절에는 만나는 판사님들마다 MBTI가 뭐냐고 물어보기도 했고, 실제 그 답을 보면은 일정한 경향성을 발견하게 되어서 그 부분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판사님들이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MBTI 성향은 바로 ISTJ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생활 자체가 판사들이 좀 폐쇄적이거든요. 사무실 내에서 기록 보고 재판하고 또 판결 쓰고 이렇게 내향적인 생활을 오래 해서 아마도 이 성향의 활발한 분들은 좀 견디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감각보다는 경험에 의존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판결을 쓰려면 이제 증거를 보고 증거들에 기반해서 판단을 오래 내리다 보면은 데이터에 의해서 뭔가를 판단하는 경향이 강한데, 그렇기 때문에 S 성향이 강하고요. 그리고 이제 감정에 치우치기보다는 이제 사고형의 인간들이 많기 때문에 T 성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렸듯이 판사들 생활이 굉장히 규칙적이거든요. 월, 화, 수, 목, 금 하는 일이 거의 같기 때문에 철저하게 자기 생활을 미리 계획해 놓지 않으면은 헝클어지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흥형보다 계획형인 J가 많습니다. 사실 저도 판사일 때 MBTI가 ISTJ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게요, 제가 얼마 전에 다시 MBTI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바뀐 거예요. 뭘로 바뀌었냐면은 ESFJ로 나왔습니다. 왜 그런가 하고 생각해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판사일 때는 사람을 거의 안 만났거든요. 외부 활동이 거의 없으니까 굉장히 내향적이고 원만한 사회생활을 위해서 노력한 부분이 없었는데, 지금 변호사가 되다 보니까 인적 네트워크도 계속 확장되고 또 만나는 사람들도 다양하게 많아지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 성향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T랑 F도 바뀌었는데, 판사일 때는 사실 뭐 냉철하게 판단만 하면 됐고, 그때는 좀 어떻게 보면 좀 냉소적이다 이런 평판을 들을 만큼 주변 사람들한테 크게 관심도 없었고, 근데 이제 변호사로 나오면서 의뢰인과 상담도 하고 또 의뢰인들의 희노애락을 듣다 보니까 공감도 되고, 그래서 공감 능력이 향상된 것 같아요. 그래서 T가 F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법조인들의 MBTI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주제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